사십팔 번이요. 이 두 자연수에 대해서 a 플러스 n의 최소값을 구하시오 라고 했죠. 음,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얘는 일, 백이십오, 십일을 십의 n승분의 a로 고쳐야 되네. 그럼 얘를 십의 n승으로 고치려면 얘가 오 곱하기 형태로 돼야 되는데 얘는 지금 오의 삼승이잖아요. 그럼 여기다가 뭐를 곱해야 돼? 십은? 십은 이 곱하기 오니까 얘가 이가 세 개가 있으면 되지 않겠어요? 이의 삼승? 그러면 이렇게 되면 십의 삼승이 돼서 얘는 천이 되는 거잖아. 이해돼요?
네.
그러면 분모에 이의 삼승을 곱해주면 얘도 이의 삼승을 같이 고쳐, 곱해줘야 어떤 숫자 값의 차이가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식을 쓸 수 있다. 이렇게 쓰면 얘는 십의 삼승분의 팔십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래서 a는 팔십팔, 그 다음에 n은 삼 이렇게 된다. 이게 최소값인 거지. 물론 이거 말고 숫자를 더 곱할 수도 있어. 뭐 이의 삼승 곱하기 뭐 십의 이승 뭐 이렇게 더 곱할 수도 있지만 최소값이니까 이의 삼승만 있으면 어쨌든 십의 삼승의 꼴로 바꿀 수 있다. 이해돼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돼서 둘의 최소값은 구십일 이렇게 나온다.
음.